네, 안녕하세요. 김영로TV의 날짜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음, 십이월 이십삼일이네요. 내일이 크리스마스 이브고 모레가 이제 바로 크리스마스 날인데, 음, 오늘 그 십이월 이십삼일은 그럼 무슨 날일까? <laughs> 보니까 크리스마스 영화 마라톤의 날이더라고요. 정말 참 그, <laughs> 참 서양 사람들 이상합니다. 뭐 크리스마스 영화 마라톤의 날, 또 뭐 National Christmas Movie Marathon Day라고 그 이제 <laughs> 명명이 되어 있습니다. 음, 아주 오래전에 본 그 영화인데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였던 것 같아요. 어, 그 더스틴 호프만의 그 이 주연의 마라톤맨이라는 그 영화가 있었습니다. 아마 그 프랑스인가 고관대작 그 부인하고 이제 이 더스틴 호프만하고 이제 뭐 이렇게 어, 진짜 요즘 뭐 바람이 <laughs> 나갖고 아마 그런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 거기 분노한 그 뭐 남편인지 뭐 지금 기억이 정확하지 않은데 이 더스틴 호프만은 이제 어, 살해하려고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제 도망을 가는데 도망가다 보니까 그냥 마라톤 하듯이 이제 도망을 마라톤을 평상시에 했던가 그래요. 그 이제 영화에서 보면. 그래서 그게 이제 제목이 마라톤맨이었던 것 같은데, 뭐 기억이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혹시 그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좀 부탁드립니다. 어, 하여튼 그 이제 이 마라톤맨이라는 그 영화를 본 기억이 있는데, 그 보면 마라톤에 대해서 무슨 그 아주 특별한 매력이 있는가 봐요. 마라톤, 마라톤 하는 그 사람들 보면은. 어, 우리나라에도 마라톤 대회가 상당히 많습니다. 아주 제가 아는 그, 어, 한 마라톤맨은 어, 그야말로 뭐, 뭐 엄청나게 그, 이, 다양하고 또 많은 그런 그 마라톤 대회를 갖다 기획하고 주관하고 뭐 이제, 어, 그랬던 그 이제 사람 알고 있는데, 진짜 그게 매력이 없으면 그렇게 빠질 수가 없을 텐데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어찌됐든 오늘은, 음, 이제, 어, 크리스마스 영화 마라톤, <laughs> 물론 이제 여기서 이야기하는 마라톤은 이렇게 이제 길, 길, 길거리에서 땅으로 뛰는 그런 마라톤은 아니겠죠. 뭐 이 느낌 자체가 벌써 그렇잖아요. 말 자체가. 자, 하여튼 뭐 마라톤에 관련된 그런 상상을 쭉 해가면서, 음, 한번 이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어, 매년 그 이제 십이월 이십삼일이 되면은 이제 이 영화 마라톤의 날이다라고 이제 기념이 되고 있습니다. 음, 뭐 따뜻한 담요 같은 거, 뭐 이런 거, 이런 걸 이렇게 덮고서, 그다음에 어, 무슨 그 핫초코라든가 이런 음료수를 마시면서, 어, 크리스마스 때에 그 방영되는 영화를 갖다가 이제, 어, 연달아 본다라는 그런 의미죠. 마라톤이라는 게 이제 상당히 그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어, 막 이제 두 시간, 요새는 두 시간 이하로 뛰나요? 그렇게 그냥 막 그 이제 달려가니까 연속적으로 본다라는 이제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음, 자, 그 하여튼 마라톤이라는 말처럼 음, 뭐 반나절 정도 그냥 내내 그냥 영화를 본다든가 아니면 뭐 하루 종일 본다든가, 어, 그것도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뭐 담요 같은 걸 덮고서 어, 여기저기 그냥 많은 친구들이 그 담요 한 장에 다리를 다 집어넣고서 어, 담요 밑에서 서로 발로 차고 이제 장난도 해가면서 이제 티비를 본다라는 그런 뜻이죠. 어, 그러면서 이제 또 음료수도 마시고, 일단 음, 크리스마스 영화 마라톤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이게 단순하게 그냥 영화만 보는, 보자는 얘기는 아니겠죠. 뭐 이 연말의 정취라는 게 있잖아요. 뭐 이제 친구들끼리 만나서 뭐 같이 이야기도 나누고 뭐 장난도 치고 뭐 가족, 친구 다 마찬가지죠. 어, 진짜 오랜만에 만난 그 가족끼리도 뭐 서로 어, 지난날의 그 시간을 추억한다든가 이제 그러면서 영화를 또 본다라는 그런 이야기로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왜, 왜 그, 그 크리스마스 이전에 이런 그, 어, 영화 마라톤을 갖다 즐길까요? 일단은 뭐 우리도 그 명절이 되면 고향을 내려가듯이 또 부모님 계신데 가듯이 뭐 미국 사람들이랑 별반 다르겠어요? 이제 똑같은 그런 이제 의미를 갖고 있을 텐데 이제 그러다 보면은 어 진짜 편안함이 있죠. 좀 가족이라든가 부모님 밑에 가면 편안함이 있죠. 그다음에 어릴 적 향수가 또 있죠. 그러니까 이제 어 이런 영화를 마라톤 뛰듯이 그렇게 연속적으로 보면서 어 이제 그런 그 추억을 상기시키기도 하고 이제 그러면서 그와 동시에 어 서로 가족 친지끼리 모이니까 그 가족 간의 어떤 가족애 같은 거, 사랑, 희망 이런 것을 이제 다들 느끼고 있으니까 얼마나 마음이 따뜻해지겠어요. 연말 분위기에 아주 아주 딱 이제 들어맞는 어 그런 그 이제 기회가 된다라는 얘기죠. 예. 아, 하여튼 뭐 이게 뭐 난 올해 한꺼번에 세 편을 연속해서 본다든가 아니면은 어 뭔가 보는 영화의 테마를 정해 갖고서 그런 것만 이렇게 본다든가 뭐 서로 그렇게 어, 어, 보고 싶은 영화에 대한 어떤 그 계획을 할 수가 있겠죠. 뭐 그런 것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행복한 거다라는 얘기예요. 야, 내가 오늘 어떠한 영화를 볼까? 오늘은 애정 영화만 한 대여섯 편 좀 보겠다. 아니면은 아, 난 계몽적인 그런 영화를 보겠다. 아니면은 뭐 난 다큐멘터리를 뭐 한, 한 열 편 정도 연속적으로 보겠다. 어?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그 이제 어떤 어, 활동의 어떤 범위가 마련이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자기만의 전통을 또 이제 만들 수 있겠죠. 뭐 매년 같은 영화를 보면 글쎄 그렇게 보는 사람도 있을 거고 또 매년 같은 걸 보면 지루하니까 그럼 또 새로운 거를 본다든가. 어, 이건 뭐 본인의 루틴이죠. 어, 자기만의 루틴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루틴에 따라서 어, 그 관련된 영화를 갖다 이렇게 쫓아다니면서 한번 본다든가 하는 거, 어, 상당히 그 의미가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이렇게 구성을 하는 게 좋을까요? 뭐 예를 들어서 아, 클래시컬한 게 좋겠다. 그리고 굉장히 뭐 감동을 주는 그런 영화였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그런 거에 관련된 그 어, 영화들만 이렇게 모아갖고서 뭐 패키지를 만들어갖고 연속적으로 보는 거예요. 네? 어, 뭐 여러 가지 그 영화들이 이제 있을 겁니다.
It's a Wonderful Life 뭐 이런 그 크리스마스 클래식 영화가 이제 있다고 합니다. 뭐 <laughs> 보진 못한 것 같은데. 그다음에 삼십사 번가의 기적, Miracle on the thirty-fourth Street, 삼십사 번가의 기적. 이런 것은 가족의 그 가족의 믿음에 대한 이야기죠. 자, 이렇게 테마가 정해지는 거예요. 그다음에 나는 야, 클래식도 좋지만 너무 지루해. 감동? 아이, 그거 뭐 가족 가득 있는 건데 나는 오늘 코미디 영화를 좀 봤으면 좋겠어. 아니면 나는 로맨스 영화를 봤으면 좋겠어. 그러면 코미디 영화 아, 보면 얼마나 또 재미있겠어요. 웃기는 그 어, 내용들의 연속적인 그런 이제 감상인데, 그런가 하면은 이제 좀 로맨틱한 그런 내용의 영화를 보고 싶은 사람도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뭐 그런가 하면은 뭐 호러물이죠. 그냥 그 공포스러운 거라든가 뭔가 좀 한눈에 보기에는 정상적이지 않은 그런 비정상적인 뭐 폭력물이라든가 그런 걸 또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죠. 저는 이 전쟁 영화를 참 좋아했습니다. 그렇듯이 어, 물론 전쟁이라는 게 이제 사람이 죽고 사는 그 경계에서 이제 벌리는 그런 진짜 어떤 상호간의 투쟁이지만은 어, 뭐 그런 데서 또 뭔가 삶의 의미를 찾아내는 사람도 있고 거기서 또 쾌감을 느끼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뭐 나름대로 그런 자기의 주제가 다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런 관련된 주제를 연속적으로 이렇게 패키지로 만들어서 한번 본다든가. 최근에 그 넷플릭스라든가 뭐 이런 것들 그런 사이트가 있기 때문에 어 뭔가 여기서 여러 가지를 골라갖고서 내가 아, 그야말로 어, 정말 보고 싶으면 골라볼 수 있는 그런 그 이제 장이 마련이 이제 돼 있는 겁니다. 이런 테마를 정하는 것도 한번 정해보는 것도 재밌지 않겠어요? 그다음에 이제 마라톤 팀을 또 구성을 했다고 하네요. 세상에 영화 보는 것도 마라톤 팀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타임라인을 설정을 하는 거예요. 난 오후 두 시부터 난 밤 열두 시까지 보겠다. 아니면은 아침 먹고서 난 한 서너 시까지, 오후 서너 시까지 보고서 뭐 저녁 때 망년회 좀 가야 되겠다. 뭐 그렇게 한다든가. 어, 그리고 이제 한참 보다가 중간에 이제 브레이크 타임을 이제 갖는 거죠. 그래서 뭐 그 시간에 뭐 간식을 좀 나눠 먹는다든가 아니면 뭐 차를 마신다든가. 좀 요즘같이 또 이제 연말 분위기 나면은 소주를 한잔 한다든가 뭐 또 재미있을 것 같아 보여집니다. 글쎄 소주 한잔 먹고 영화보다 잠이 드는, 잠이 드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그 다음에 이제 섹션별로도 볼 수 있겠죠. 나 맨 처음에 감동적인 영화를 봤으면 좋겠어. 그리고 그 다음에 코미디를 구성해주고 나중엔 이 모험적인 그런 영화 내용 그런 거를 어, 테마를 이렇게 바꿔가면서 봤으면 좋겠다 라고 할 때 그것도 하나의 재미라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친구들끼리 서로 이제 투표를 해갖고서 야, 나는 이런 영화 좋겠다. 쟤는 뭐 저런 영화 좋겠다 이렇게 했을 때 그럼 투표를 해갖고서 정하자. 뭐 이렇게 하는 방식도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오늘이 바로 십이월 이십삼일인데 어, 어떤 그 영화를 여러분들은 한번 보실 작정입니까? 물론 아니 난 영화 안 봐. 뭐 그런 분들도 계시겠죠. 어, 그러나 혹시도 모르, 모르잖아요. 아, 오늘 어, 영화 마라톤 데이니까 정말 마라톤 하듯이 영화를 좀 한번 좀 끈질기게 좀 어, 들러붙어 갖고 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은 어, 뭔가 음, 그런 기획도 해보고 어, 그리고 그러면서 거기서 어떤 그 의미도 찾아낼 수 있을 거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네.
하여튼 그 어떤 그 의미를 갖든 아니면 의미가 어, 없든 음, 여러분들만의 그 영화 리스트를 이제 만들어 갖고서 한번 어, 그 리스트에 담겨 있는 내용을 좀 마음껏 즐겨보시는 그런 날이 되기를 진심으로 추천드립니다. 자, 그렇게 보면은 이 영화 마라톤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영화 감상이 아니고 이것도 일종의 그 연말에 추억을 쌓는 나의 예, 의식적인 행동이 될 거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음, 이런 음, 마라톤, 영화 마라톤 날을 이제 기념을 하면서 어, 그 모두에게 진짜 포근하고 따뜻한 그 영화의 밤을 갖다 이렇게 서로 제안해 보면 어떨까요, 진짜? 어, 뭐 눈이 오든 비가 오든 뭐 밖에, 밖에 춥든 뭐 아니면 뭐 덥든 어, 소파에서 이렇게 딱 누워갖고서 좋아하는 영화를 갖다 어, 일정한 시간 동안, 정해진 시간 동안 이렇게 본다는 거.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연말에 즐길 수 있는 하나의 에, 마법 같은 그런 음, 시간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에, 특별한 마라톤을 한번 계획을 해보시죠. 물론 영화 마라톤입니다. 뭐 밖에 나가서 뛰는 게 아니에요. 어, 근데 이제 그것도 혼자 보는 게 아니고 소중한 사람들하고 함께 할 수 있다라면은 어, 그것도 어, 뭐 많은 사람들이 힐링 타임을 가질 수 있는 어, 그러한 시간이 될 거라고 봅니다. 예, 하여튼 행복한 음, 그런 영화를 보는 그런 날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그야말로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글쎄요, 어, 재미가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저 나름대로는 열심히 한번, 어, 뭐라고 할까, 이 텍스트 만들어 보고, 뭐 여러 가지 그 신경을 썼는데, 하여튼, 음, 재미있으셨다면은 구독 버튼 꼭 좀 눌러주시고요. 그다음에 좋아요 엄지척 한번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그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김영로티비에서 바라본 오늘의 날짜이야기, 크리스마스 영화 마라톤 데이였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동지네요. 음, 동지, 예, 동지 팥죽이라는 말이 있는데, 오늘 맛있는 팥죽도 한번 드시면서 오늘 하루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네, 김영로티비의 날짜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